네, 저는 지금요, 김 사장님을 만나기 위해서 한 두 시간 정도를 달렸어요. 아, 지금 이제 홍성에 거의 도착해 가고요.
오늘의 ODYSSEY, 충남 홍성군에 모여든 기막힌 남매들입니다.
네, 여기는요, 김지태 사장님의 어, 아버님이 살고 계신다고 하는 저 홍성에 와 있어요. 여기 집이 보이는데, 와, 그 옛날의 정취가 그대로 묻어있는 그런 집이네요.
그럼 또 커피도 사, 동생이 커피 사러 가고 딱 우리 아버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그럼 얼마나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얼마나 재밌냐 우리 뭐 이게 우리가 뭐 다 나와도 돼.
아버님 올해 그 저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버지 나이 몇 살이요?
그냥 간단히 가족끼리
올해
나도 그렇게
<laughs>
팔십구.
안 해.
왜 아흔이 다 돼가시는 거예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정정하신데요? 그래도? <laughs> 아, 예, 예, 예.
귀가 어두셔.
음?
이, 어, 없네? 유튜브 있는가?
그러면 이제 이 집에서 계속 살아, 사신 건 아니고, 원래 고향은 이제, 아, 그러시군요.
아니야, 이 집 우리, 우리 집이 아니야. 원래 고향은 요 밑인데 이, 이리로 이전해 온 거야.
음.
사연이 복잡해.
오늘 그러면 이제 어버이날 때문에 다들 이렇게 모이신 거예요?
그렇지, 미리 그냥 가족끼리 한번 모여가지고 일 년에 밥이나 한 컵 먹고, 그죠?
아하. <laughs> 음, 그러니까.
뭐 용돈이나 드리고 그러고 가려고 온 거지. 왜냐면 딴 나라 복잡해.
자, 그러면 형제분의 그 순서 좀 알려주세요.
내가 첫째, 어, 우리 아까 저기 안, 안 노출시킨 게 둘째, 뒷모습 둘째.
사장님이, 어, 장남. 아, 둘째. 저기 뒷모습이 너무 아름다우신 분이
예, 예, 셋, 예.
둘째.
둘째이시고.
셋째는 방찬 쌀이 안 왔어.
어, 아직 안 오셨고,
어,
내가 넷째.
아, 하고
넷째.
예, 막내 여동생.
넷째시고,
막내.
모처럼 모인 가족들, 두런두런 이야기가
그리고 미녀분이 이제 막내분.
옛날에 다 미녀 미남이었어. 다 늙어서 그러지.
한창입니다.
늙어서 그러지.
빗물 떨어지는 소리마저 낭만적이네요.
아, 정취가 너무 좋네요, 너무.
무슨 게 여행 갈 때 데리고 가라는 거야. 돈이 모자라면 난 좀 꿔달라 그러고. 아이고.
잘 마시겠습니다.
있잖아. 어이, 얼마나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럼 이렇게 다 모여있는 것도 나오고, 야, 아버지가 심심할 때 딱 눌러.
근데 그 막내 자제분은 그 연예인
예. 아,
조카, 근수.
쪽으로
아니.
근수 알아, 그래.
아, 저희 아들이에요.
예,
아,
예.
그래, 아들이야.
아들. 응.
아, 그렇구나.
그렇지.
중매 두 군데나 들어왔어.
어쩐지 인물이, 어, 그래서 인물이.
야, 중매 두 군데나 들어왔다니까.
<laughs> 지금 또 어디 들어가?
여기 그 김지태 사장님을 필두로 해서 형제분들이 되게 우애가, 남매가 우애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요?
오빠가, 예.
오빠의 카리스마에.
오빠, 아, 오빠 하시는 일.
보, 보통이지, 뭐, 그냥.
어.
좋고 나쁘고.
진짜? 와. 이거 근데 이거 방송 나오면 댓글이 좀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미인이신데.
그래. 그래, 이게 다.
감사합니다.
일 년에 거의 한 번 정도씩 이렇게 모이시겠네요?
두 번.
아, 두 번.
세, 세 번 오지, 세
명절,
시야 두세 번.
번.
세 번.
명절 때.
세 번.
시야 두세 번.
최하 두세 번.
어, 세 번은 오지, 세 번.
시야 두세 번 오지. 음. 근데 이렇게 다 멀리 살으니까 만나는 것도 쉽지 않잖아. 가까이 있어도 안 만나는데, 그지?
그, 아, 그러면.
더군다나 이렇게 멀리까지 오는 거.
그러니까.
근데 또 오피디까지 오라는 건 더 쉽지 않잖아. 말도 무진데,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지?
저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도 여섯 시에 출발했어, 뭘.
어,
여섯 시 반에. 아, 지금 그
근데 물어봐,
예,
저기
거짓말인가?
예, 예, 네.
아드님이 어, 지금 큰 오빠의 그 사업을 좀
예, 예, 네.
그래.
예, 네, 예, 예.
물려받기 위해서 좀 하고 있는데 제가 좀 봤거든요. 인물도 너무 좋고 굉장히 성실해.
<laughs> 이렇게 잘하고.
예,
그래, 착한 건,
엄청나게 성실한 것
네.
착한 건 대한민국에서
같더라고요.
인물만 좋고
아,
<laughs>
착해.
인물도 좋고.
착하고, 어, 이거 더 봐야, 나머지는 더 봐야 알고,
어.
그러지.
예.
인물도 착한 거 그만해.
아, 냉정하십니다.
어, 아유, 일 능력은 뭐
<laughs>
냉정하게 해야 돼.
봐야지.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어, 어.
그래, 제 아들이지만 요즘에 같지 않- 않지 않아요?
선택에, 그럼.
그렇죠.
어, 그 일,
요즘, 요즘 저 젊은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려고는 안 하잖아요.
그 일을 한다고. 아, 그러니까.
걸,
아드님이 나이가 어떻게 되죠?
어린 조카의 결심이 대견한 듯
우리 스물다섯, 예,
스물다섯인데
어,
모두가 응원이 대단합니다.
인테리어 업계로 뛰어든다는 거는 아, 한참 놀고 싶을 나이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그러지.
그럼.
막 자기 개발에 좀 힘쓸 뭐 그럴 나이이긴 하나,
그게 자, 재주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
네, 예,
음.
음, 아우, 그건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건데 성실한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봤을 때도.
성실해.
음.
성실하고 이제 그 분야를 하기 위해서 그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적성이 맞아야 되지. <laughs>
맞- 음.
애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제 그 그쪽에도 머리가 튀었나 그거는 봐야 알아.
예. 아, 그렇죠. 이제 그거는 오, 오빠 같이 이렇게는 쉽지가 않죠.
맞아. 봐야 알아. 그렇지. 봐야 알아.
오빠
쉬,
자, 그,
머리, 어,
쉬운
자, 우리 그 이제 막 시작하는 근수한테 한 말씀 부탁하겠습니다.
응. 근수한테 자, 근수 열심히 하고 큰 삼촌 작은 삼촌 따라다니면서 고생하는 것도 아는데 물론 이제 네가 그 나이에 참 그렇게 하는 것도 고맙고 한데 아무튼 더 열심히 해갖고 큰 삼촌 그 뜻에 어울리겠군이 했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자, 엄마로서.
아,
야, 재밌지 뭐, 야.
엄마로서 한 말씀 하시죠.
아, 저는 아, 그 오빠만 믿 아니 <laughs> 아 오빠 얘기하니까 아
우시는 거예요? 왜, 왜 우세요? 아, 손이 먼저.
평소 내색하지 못했던 어머니의 마음이
오빠만 믿고
그렇지.
아, 맞습니다.
느껴지네요.
네.
예, 큰 오빠가 믿음직하니까 오빠만 믿고 그냥 오빠가 뭐 그냥 하는 대로 저는
음.
그럼 다 물려주는 거지.
예, 다 막 그냥 맡기는 응, 다 뭐 그냥 맡기는 거야. <laughs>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딱 봤을 때 우리 큰오빠 되시는 김지태 사장님이 집안을 위해서, 왜 옛날엔 다 좀 어렵게 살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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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집안을 위해서 굉장히 그 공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저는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 없는 그 가자, 저, 그 뭐랄까 장남의 아, 무게도 좀 있고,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 전에 이제는 그 음, 잘 안 갔더니 그 사우디 가갖고, 예, 예.
네, 맞아요. 그 해외에서도 그래.
그 돈, 예, 그러니까 돈 다 벌어갖고, 예.
이러고 놀러 다니고 왔다 갔다. 나 이제 놀러 가는 것도 봐봐. 나 이제 캠핑카를 내년에 바꾸면 집에 나가면 일주일 만에만 들어온다는 거야.
음.
근수가 잘하고 있으면 집에 안 들어온다는 거지. 집에 왜 들어오냐고. 거기 대충 씻고 가서 또 산에 가서 불 쏟아 먹고 이러고 캠핑카에 자고 오고는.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의 계획은 우리 조카, 아, 근수한테
그럼. 음, 잘 된 순간.
다
잘 물려주고
그럼.
흡수를 잘해야겠다.
캠핑카를 하나 제작을 해서 전국을
오케이.
제작할 거야, 오빠가?
유랑을 하시겠다라는.
아니, 저거 잘하면 되지.
아, 막이야. 어, 손석희 당했다니까.
다 괜찮았거든. 그잖아.
그러니까 젊었을 때는
아나운서 손석희.
응.
아나운서 손석희 씨와
손석희. 어, 어,
닮았어. 완전히 그랬어.
완전 판박이었다.
어.
<laughs> 네, 저 막내 동생이 지금 보증하는 거네요.
한방이라기보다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어머,
아,
어.
어머니가 이거 앨범을 다 내돌린 거야.
손석희였다. 아나운서 손석희.
그럼 물어보면 야, 내일 모레 갖고 온다 그랬는데 그러면 다 어디 가 중동에 가고 없고 어디 뭐 여행 보약고 없어야지 못 찾은 거야.
아니 그러면 선을 몇 번을 보신 거예요 그때?
한 선, 한 스물, 한 스물다섯 번.
응. 에? 스물다섯 번? 그러니까 그때마다 앨범에서 그냥 사진을 하나씩
하나씩.
국자장도 만나봤다는 거야.
다 갖다 저기 하는 말에 지금 남아있는 게 없다는 얘기구나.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래.
앨범이 없어. 올라오는 거야. 그게 얼마 못 돼. 낙수물이야, 낙수물.
맞네요. 낙순물 맞네.
낙수물이야. 차가 안 나오니까.
정이 많고 웃음이 넘치는 남매들. 부지런히 바닷가로 향해 봅니다.
진짜야, 이렇게 오라고 싸. 이렇게 하면
여기는 어, 어딘가요?
아버지 바로 밑에 동생.
아, <laughs> 이 동네에 그냥 요목조목 다 모여 계시는구나.
네네네. 아버지 형제들이 예.
아, 그렇구나. 오신 김에 이제 인사 잠깐 드리려고.
네네.
아,
칠 년 동안 해가지고 작은 집이야 이 집이.
아, 그렇군요.
어버이날 지도 매년 오잖아.
근데 지금 암이 걸리셔가지고, 예, 암이 걸리셔갖고 지금 이 상태야.
작은 어머니, 아버지. 아, 그렇군요. 음.
그래갖고
우리 저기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 오다 들리지 그런지 가다가 들리는 게 낫지.
그냥 인사만 드리러 왔어요.
아우, 너무 보기 좋습니다.
어디 놀러 가신다며. 엊그제 병원 어디 태어났어?
아이고.
여기
어르신들 건강하십시오. <laughs>
다음 편에는 기막힌 남매들의 환상의 케미가 펼쳐집니다.
안녕하세요. 자개장이, 어, 이게 뭐야?